익히기 소수의 나눗셈을 하시오. 우리 활동 2번에서 했듯이 첫 번째는 소수의 나눗셈을 분수의 나눗셈으로 고치고 분자끼리의 나눗셈으로 바꿀 수 있죠. 즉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형태로 썼습니다. 두 번째는 필산 과정으로 계산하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소수점의 이동이었습니다. 요 두 가지 방법으로 1번과 2번을 각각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3.6 나누기 10분의 4 분수의 나눗셈으로 쓰면 10분의 36 나누기 10분의 4. 분모가 10으로 같으니까 분자끼리의 나눗셈인 자연수 36 나누기 4로 쓸 수 있죠. 분자끼리의 나눗셈인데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가 됩니다. 그래서 36을 4로 나누면 4분의 36, 4로 약분이 되죠. 9가 되죠. 여기서 그냥 곱셈을 생각해서 단번에 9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어서 31.8 나누기 0.6이 있습니다. 요거는 소수의 필산 과정으로 계산하겠습니다. 31.8 나누기 0.6. 가장 먼저 소수점을 이동을 해야 되겠죠. 똑같은 칸수만큼 이동합니다. 6이고 318이 됩니다. 한 자릿수니까 6이니까 한 자릿수인데 3까지 보면은 3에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자릿수까지 보면 31로 생각하겠습니다. 원래는 310입니다. 그래서 이 몫도 이 줄에 맞춰서 몇 번이 들어갑니까? 30번이 들어가죠. 6, 5, 30, 5번이 들어가 30이 되죠. 그래서 남은 1하고 8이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18에 6이 몇 번 들어갑니까? 3번 들어가서 18이 되고 나머지는 0이 됩니다. 그래서 몫은 53이 되는 나누어 떨어지는 나눗셈이 되겠습니다.